최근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실제 작업 영상 공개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옵티머스는 쓰레기 버리기, 청소기 사용 등 일상 업무를 단일 신경망 AI로 수행해 테슬라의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테슬라의 미래 성장 동력임을 강조했습니다. 경쟁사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애틀라스, 피규어 AI 피규어 02, 애질리티 로보틱스 디지트 등이 있으며, 이들은 이미 공장 자동화와 물류 분야에서 실적을 쌓고 있습니다. 특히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운동 능력, 피규어 AI는 실제 공장 투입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는 2025년 약 29억 달러로 추정되며 2035년에는 약 2,434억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특히 연평균 성장률이 약 49%에 달해 향후 10년간 폭발적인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높은 성장률은 AI와 로봇 기술의 융합, 다양한 산업에서의 수요 증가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옵티머스가 상용화되면 테슬라는 전기차 제조사를 넘어 AI 로봇 융합 종합 기술 기업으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요 애널리스트들은 옵티머스의 혁신성과 성장 잠재력을 반영해 테슬라 목표 주가를 크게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옵티머스는 공장 자동화 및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며 생산비 절감과 수익성 개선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상용화 속도와 실제 현장 도입 여부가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옵티머스가 테슬라 기업 가치의 대부분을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의 미국 주식시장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성공 투자에 함께하시기 바랍니다.